녹화 시작.
야, 이거 근데 학교 못 가.
학교 못 가. 작전 변경.
어딜로 와야 돼 이거?
학교 못 가. 학교 못 가.
학교 못 가고 작전 변경.
뭐야 이거? 여기
주유소로 와. 주유소로 와.
다리.
다리.
다리?
왼쪽 다리.
다리?
모두 다리로 오세요. 작전 변경. 다리로 오세요. 작전 변경.
왼쪽 다리, 왼쪽 다리.
왼쪽 다리.
학교 못 가거든요. 왼쪽 다리.
노랑핑.
노랑핑 오케이. 노랑핑 오케이. 노랑핑 확인.
노랑핑은 니 핑이고.
아니 근데 다리로 가면은 무기 못 줍잖아요.
그냥 주먹 갖고 싸워.
강해 강해.
강해요 그냥.
밀타 왼쪽 다리 말하는 거죠?
와야지.
네.
원 줄어드는 속도 빨라요 이거.
페리피어, 페리피어.
이거 지도 기준, 지도 기준, 지도 기준.
페리피어.
지도 기준 왼쪽.
네,
다리, 왼쪽 다리, 왼쪽 다리.
딴 데 간 사람 그냥 죽어.
페리피어에서 가는 거 아니야? 페리피어 가는 거 아니고 다리로?
나 위에 올라가.
다리, 다리, 다리.
오케이 그냥 다리. 이거
들어오세요.
들어오던.
맞나?
시절에 학창 시절에 40명이라 찐따가 된 거지.
히오
16명이었으면은 짱 먹었어.
바이오 선수 짱 선언 오케이?
아 자신 있나 본데 주먹해.
주먹 싸움 살면서 져본 적이 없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이오 선수 원장 준비됐고요.
자, 야 시꺼먼 빡빡이부터 오드랍해.
<laughs> 토너먼트야 이거? 이거 파벌 생기면 어떡해?
이거 바다에 빠지는 사람 꼭 있다.
죽어.
실수인 척 바다에 빠져볼까?
주유소에서 이거 무기 먹고 온 사람 있을라나?
내가 그래볼까?
<laughs> 못된 놈 이 새끼가.
덤벼!
내려가 내려가.
자, 싸움 아직 시작 안 했지?
바로 시작하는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다 내리고 있지. 나 좀 죽게 빨리. 이거 죽고 관전 누르면 돼요? 난 이미 내렸어 비행기.
그냥 관전 내리면 돼. 관전 내리래. 관전 누르면 돼.
오케이 오케이.
사람이 아, 다
나는 먼저 갑니다.
아, 나 낙하산 걸렸어.
3, 2, 1.
위에 떨어지고 싶은데.
관전.
아, 설마 피 딸고 시작하나? 설마 피 딸고 시작하나?
자,
설마 피 딸고 시작하나?
설마!
설마. <laughs> 땡 선수! 땡 선수 역사. 자, 다리.
아, 나 때리지 마, 나 때리지 마, 나 때리지 마, <laughs> 때리지 마.
방금 반피. 닉다블도 걸렸고요. 자, 현 선수. <laughs> 현 선수 뭔가요, 이거? 자, 여기 개판이고요. 잠깐만, 이거 뭐야. 사람들 이거. 화유, 여기 뭐 어떻게 내려가려고. 인사 한번 해주세요, 원장님. 반갑고요. 자, 여기 돼지 새끼도 인사 한번. 인사 안 해줘, 여기.
와, 인사 씹어?
자, 닉탑을 내려왔습니다. 당근이와 둘이 로맨스 영화 같죠?
<laughs> 오.
오, 닉탑을 위기. 자, 앞살다리 칼!
뭐야, 쟤 칼 들고 왔어. <laughs> 어디서 칼 들고 왔어?
추노 어딨어?
셀리스타.
위트니스 옷을 갈아입었는데요?
지금 다 이 다리 있는 거 맞지?
네.
지금 다 이 다리에 있어요. 자, 나나 아주
이거 누구지? 이 사람.
돼지 새끼, 돼지 새끼.
지능적인 플레이.
돼지 새끼야, 그 사람. 돼지 새끼.
개준트 다운! 아까 복수를 하는데 앞다리살. 방금 반피고요. 앞다리살 복수를 했지만 피가, 아, 여기 추노입니다! 추노입니다! 셀리스타!
오, 이화율 존나 세.
<laughs> 아, 목표를
이화율 존나 세. 그 와중에 이겼어.
와, 피 몇임?
바꿨어요.
반피, 반피.
와, 에바야!
야, 추노다.
<laughs>
후, 여기 싸우나요?
와, 저거를 한 번 더 펀치한다고?
닉탑을 여기 들어와서 나올 생각이 없습니다.
헐.
아유, 내려갈 생각이 없고요.
다리는 내가 먹은 건가?
아, 와!
아, 화일이 왜 와요?
쫓고 쫓기는 게 우리 인생. 방금 쫓깁니다.
와, 마체테 들고 왔어, 누가.
<laughs> 도망가.
도망가!
어떻게 마체테 가져온 거야?
도망가! 자, 여기 학살자가 한 명 나왔습니다.
도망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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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학살자.
아, 마체테 살인마, 마체테 살인마.
<laughs> 살인마가 사람을 쫓습니다. 아우, 원장님
저 위에 가보면 난장판이겠지?
내려올 생각 없고 유리브레이커 인사하고 있습니다. 치마세라 인사 받아주나요?
뭐지?
인사 받아주지 않습니다. 치마세라 쳐다만 보고 갑니다.
아우.
잠깐만, 이 선수 왜 지금 왔나요? 현 선수. 아, 치마세라 무기를 구하러 가고요. 화유 선수 모든 걸 지켜보고 있습니다. 현 인사하고요. 나나 인사 반갑게 받아. 닉탑을 왜 여기 있죠?
추노 마음을 바꿨습니다. 박수 치고 있어요. 뽀뽀도 날려주고 있고요. 뽀뽀로 보내버리는 탱. 자, 셀리스타 주먹질하는 척하다가 다 도망갑니다. 곰 황군 도망가고요. 고미 표정. 추는 그 위에서 직관중. 나나! <laughs> 나나가 누가 죽였어요. 어딨어? 나나! 나나 머리를 흔든데요. 여기는 끝도 없는 게임. 자기장이 떴어요. 잠깐만. 이거 룰 생겨, 룰 생겨. 다리 초입으로 모여.
아, 오케이 오케이.
다리 초입으로 모여. 다리 초입으로 모여.
어느 초입, 어느 초입.
본섬 초입으로 모이세요.
따라온다, 따라온다, 따라온다.
본섬 초입으로 모여.
아, 이거 보급 표시도 나오네.
여기 후라이팬 본섬 초입으로 모여.
잠깐만, 없는 사람 많아, 없는 사람 많아.
뭐야 이거 진짜 올라와.
아, 위트니스! 위트니스 사망. 닉탑을 빨리 다리 초입으로 오세요.
칼 뭐야, 칼 뭐냐고.
아, 개꿀이다. 감사합니다.
유리브레이커 치마세라.
와, 추님 저 피로 계속 살아남았어.
아니야, 이거 1번.
자, 다리 초입. 다리 초입에 보면은 배수구가 있습니다. 배수구 선 넘으면 안 되고요.
아, 살려줘.
선 넘으면 안 된대요.
배수구 선 넘으면 안 되고요. 다리 여기 살짝 문폭 파인 곳 넘으면 안 됩니다. 아셨죠?
여기서 안 된다는 거죠?
유리브레이커 선 긋고 있습니다.
야, 노란 선 어떻게 없애는지 아시는 분?
빨리 들어와. 거기 다 들어와.
자,
안 때릴게요. 들어와요.
있다, 씨발.
저 뒤에 닉타블 선수 빨리 들어오세요.
여기까지 들어와요. 여기까지 들어오세요.
어디까지?
저기 다리 초입까지.
여기까지 들어와.
자, 여러분 싸우지 마시고요. 모두 링에 입장한 그 순간 전천히 붙어 걸렸어요. <laughs> 추 걸렸어요. 추 저기 라인 빨리 넘어가세요. 추 선수 여기 라인이 있거든요.
빨리 들어오라고요, 여러분.
닉타블 지각생. 자,
아, 저 마침 칼 버리게 해줘야죠.
주 선수 어딜 도망가나요? 빨리 들어가세요. 저기 라인 있습니다.
회복템 안 돼. 회복템. 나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자, 잠깐 선수들 여기 능선 밑에 여기 하유씨 여기 넘어갑니다. 소크라 어디 가나요? 소크라 <laughs> 빨리 입장하세요.
나 막아줄게.
아, 이거 좋됐다 이거.
이거 언제 끝나요?
소크라 선수 입장하세요. 게임 끝내게.
아, 이거 자기장을 빨리 하게 했어야 되는데.
입장하세요.
잠깐만요, 화요씨 여기 안 되고요. 들어가세요. 화요씨 들어가세요. 여기 능선 밑에 안 돼요.
아, 나 짱 먹어야 된다고.
안 돼요.
짱 먹어야 돼.
싸우세요. 자,
저 멀리서 딸피 한 분이 합류하셨습니다.
주사마.
잘못 봤어, 잘못 봤어.
뭐야, 밖에 나가면 안 되지 여기.
여러분 선 너무 안 돼요, 여러분.
다 들어오면 시작.
곰이랑 곰과 닉탑을 들어. 자, 시작. 싸우세요. 도망가지 마. 개판이고요.
Sorry sorry sorry.
진짜 저거 죽여.
아니 후라이팬이랑
화요 딸피, 화요 딸피. 자, 닉탑을 자꾸 탈주 안 되고요. 닉탑을 돌아오세요.
여러분 이거 힘 합쳐서 후라이팬 칼 죽여야 돼요.
Sorry sorry sorry.
자꾸 탈주하시면 안 되고요. 자, 저 속보 속보. 원장 개피야. 원장 주먹 한 대야. 원장 때려. 흑인 원장 때려. 흑인 원장 때려.
존나 개판이다.
흑인 원장 조져 조져. 나이스. 후! 다음은 빨간벗은 저기 라면 면발 사망. 잠깐만요. 추마세라 선수 거기 넘으시면 안 되고요.
프라이팬 개쎄.
아 이거
아니 후라이팬이랑 칼 다 구려야 돼.
후라이팬 나나 아! 현실에서 맞았어요.
아 진짜 형이야, 형이야, 이거 형이야, 형이야.
형 없어요. 형이고 동생이고 없고요. 형 동생 없습니다. 평소에 쌓인 게 많았어요.
아 존나 웃긴다.
자, 모두 둥글게 둥글게 하고 있는데요.
마체테가.
아 존나 웃긴다.
자, 마체테.
마체테가 지금 한 방 노리고 있죠.
마체테와 후라이팬의 대결. 마체테와 후라이팬의 대결.
아 자리 다 비키세요. 마체테랑 후라이팬 일기 하신답니다.
공도에 왜 살아있지?
빨리 싸우세요. 탈주한 분 없지?
오! 잘못 끼어들었어. 잘못 끼어들었어.
오! 나나 선수 두려움에 떨고 있어요. 아니 여러분 싸우세요. 이거 싸우는 게임이에요. 싸우는 게임.
씨발 안
싸우라고 싸우. 달린 게임 아니야. 자 잠깐만. 자 옵저버가 다 조용해봐. 옵저버가 이거 한 명을 정해줄게요. 아 잠깐만.
진짜 칼 좀 죽여줘. 진짜 칼 좀 죽여줘.
자 여러분 후라이팬을 쳐 죽이세요. 모두 다 같이 힘을 합쳐서.
아니, 칼을 죽여야 돼. 칼을.
둘 다 죽여야 돼. 둘 다.
칼 둘이 싸운다.
자, 잠깐만.
여러분 우리 약자끼리 힘을 합쳐야 돼요.
약자 뭐요?
강자끼리 힘 합치다.
칼이랑 후라이팬. 잠깐만. 칼이랑 후라이팬. 둘이 힘을 합쳤어요. 둘이 힘을 합쳤어요.
야 우리.
자,
와 근데 마치는 사람 왜 이렇게 못 따라와요?
방금.
씨발, 왜 이렇게 안 잡혀?
나나 콘서트? 나나 능력하는데요?
피가 안 따라 이 사람들. 한 명도 안 받고 있어 지금.
자, 여러분.
피가 안 나는 게 아니라 안 맞는 거 아닐까요?
진짜 하는 거 아니야 진짜?
여러분, 표적을 정해주겠습니다. 제일 딸핀 나나 파란 옷을 죽이세요. 파란 옷, 파란 옷 딸피 안돼. 파란 옷 딸피 다 같이 죽여. <laughs> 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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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란 옷. 아, 이 와중에 주마세라 사망. 나나 사망. 자, 황금 슬리스타.
아스트라필.
일단 이 사람부터 조져. 이 사람부터.
칼 조져, 칼 조져, 칼 조져.
그만 도망가세요.
평타 두 대, 평타 두 대.
남자가 빠꾸가 어딨어?
프라이팬 한 대, 후라이팬 한 대.
싸우세요.
한 대.
자, 잠깐 멈춰봐. 다들 인사 한번 해. 싸우지 말고 다들 인사 한번 해.
아빠.
인사 한번 해.
할로.
서로 이제 싸움하기 전에
가자, 싸우자. 아, 황금 그만 도망 다녀. 빨리 싸워. 이겨, 싸워, 이겨.
인사했어.
싸워, 이겨, 싸워, 이겨. 오오, 한 대야. 똑같은 한 대야. 똑같은 한 대.
아스라필 한 대. 아스라필
필 한 대. 노라노, 노라노.
둘 다 한 대.
둘 다 한 대.
노라노 한 대만 맞죠?
이거 후라이팬이 이겼어.
둘 다 한 대.
아니야.
둘은 후라이팬을 같이 죽여야지.
응, 후라이팬 때려.
다들 머리 한 방이야. 너 머리 한 방. 서로 머리 싸움이야.
들어와 봐.
후라이팬.
들어와.
들어가, 들어가.
들어와.
들어가, 빨리 들어가.
들어와, 들어와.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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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오, 다들 한 대. 오, 후라이팬 사망. 황금강 맞췄대.
주먹 한 대, 주먹 한 대.
서로 주먹 한 대, 서로 주먹 한 대.
프라이팬 좋아.
프라이팬 먹어, 프라이팬 먹어.
형.
아니, 후라이팬 먹을 필요도 없어.
주먹이다,
범위가
주먹이다, 주먹이다.
주먹이 더 빨라, 주먹이.
주먹이 연사력 더 빨라.
빨리 싸우세요. 그만 도망가.
주먹으로 싸우는 게
주먹이. 어차피 한 대라 가지고 주먹이 나, 주먹.
자, 사공이 굉장히 많고요.
범위가.
우리 싸움. 아, 황금!
아, 너무 웃겨.
잼 맞고 죽었어.
황금.
미쳤다.
아, 꿀잼이고.
아, 자, 다들 수고하셨고요.
수고하셨고요.
이따 8시에 만납시다.
듀오.
네, 8시에 만납시다.
다들 이따 봐.
원민아, F로 와, F로 와.
땡, 땡, 땡.
춘님은 가야 되죠.
땡.
왜?
가자.
뭐래?
오케이.
안 돼.
안 돼, 해야 돼.
안 돼, 안 돼.
왜 안 돼?
팀장 전용으로 테스트.
존나 빡세다.
와, 말 존나 많네 이거. <laughs> 우리.
아, 개 시끄러, 개 시끄러.
나도 말 많아. 어쩔 수 없어. 나는 말 많이 할 거야.